내용증명이란 발신인이 수신인에게 어떤 내용의 문서를 언제 발송했다는 사실을 우체국에서 공적으로 증명해주는 우편 서비스입니다. 그렇다 보니 우체국에서는 문서 내용을 발송한 사실만을 증명해줄 뿐입니다. 그래서 내용증명을 발송했다는 사유만으로 발신인에게 유리하거나 재판에서 승소하는 결과를 담보하지는 못합니다. 그럼에도 내용증명은 전화, 문자, 카톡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의사 전달 수단입니다. 내용증명을 안 받는다는 의미는 우체국 용어상 폐문부재, 이사불명, 수취인부재, 수취인불명, 수취거부 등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각 의미보다는 내용증명을 꼭 도달시켜야 할 상황인지를 파악해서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용증명 안 받는 것을 발신인과 수신의 관점에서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 발신인 관점. 내용증명을 보냈는데 수신인이 안 받으면 수신인이 일부러 피하는 건지 해당 주소지에 거주하지 않는 건지 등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용증명 중 수신인에게 도달을 시켜야 효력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1. 집 주소로 보냈으나 안 받는 경우는 직장이나 실제 거주하는 주소지로 다시 보냅니다. 2. 다른 주소를 모르는 경우는 내용증명을 이미지 파일로 변환하여 문자, 카톡 등을 이용해서 보냅니다. 이에 수신인의 응답이 있는 경우 추후 수신인이 해당 내용증명을 인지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3. 수신인에게 받은 차용증, 각서 등 채권 관련 자료와 수신인의 인적사항을 알면 수신인의 주민등록 초본을 발급할 수 있습니다. 해당 주소로 다시 내용증명을 보냅니다. 4. 위와 같은 방법을 다 사용했음에도 내용증명을 수신이 안 받으면 법원에 의사표시 공시송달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내용증명이 도달이 된 것처럼 효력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2. 수신인 관점. 내용증명이 왔는데 수신인 관점에서 발신인이 아는 사람일 수도 있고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수신인은 내용증명 수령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수신인이 빚을 지고 있었다면 내용증명을 안 받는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내용증명 수령 여부와 상관없이 가압류, 지급명령, 소송 등 법적인 조치가 들어올 가능성도 생각해야 합니다.
만약 수신인이 내용증명을 받는다면 1. 내용증명의 내용 파악, 2. 상대방의 주장이 맞는지 틀리는지 과장되었는지를 판단, 3. 혼자서 판단할 수 없으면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검토해야 합니다. 검토 후 수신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것이 확실시 될 때는 발신에게 연락하여 적정한 합의점을 찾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발신인 내용증명 때문에 수신인이 불리한 상황에 놓인다면 반박하는 내용증명을 보내는 게 좋습니다.